여수 여행을 간다면 지금 가장 핫한 곳 중 하나. 바로 돌산도에 위치한 여수 예술랜드입니다. 바다를 품은 이 예술 공간은 트릭아트와 미디어 아트, 조각공원은 물론 최근에 오픈한 대관람차 타워링까지 마치 바닷가 테마파크 같은 분위기를 자아내요. 가장 인기 있는 포토존은 단연 마이다스의 손. 대한민국 photo wishlist에도 오른 이 명소는 오픈과 동시에 줄이 쫙 서니까 오픈런하거나 번호표 받고 구경 먼저 하는 게 핵심 팁이에요. 대기는 기본 30분 이상입니다. 입장료는 이용하는 시설에 따라 다르고 패키지로 사면 조금 더 저렴하게 즐길 수 있어요. 트릭아트와 미디어 아트 기본 패키지에 타워링이나 카트 체험을 추가할 수도 있고요. 여기선 바다를 향해 그네를 타거나 절벽 위 스카이워크에서 짜릿한 경험도 가능하답니다. 인증샷 찍고 카페에서 차 한잔하며 힐링까지 완벽합니다. 예술, 체험, view 모두 갖춘 예술랜드, 여수 여행에서 절대 놓치지 마세요.